천일문 기본 챕터 1 유닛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닛 1에서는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문장의 가장 기본적인, 정말 기본적인 구조를 가진 문장을 볼 거예요. 자, 아까 선생님이 문장이라면 반드시 뭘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죠? 문장이란 반드시 뭘 가지고 있는다? 주어, 동사 가지고 있다, 그쵸? 그리고 동사가 뭐냐에 따라 뭐가 올 수도 있다고 했죠? 그치? 목적어도 오고 보어가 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자, 이번 단원에서는요, 자, 주어, 동사로만 이루어진 우리가 흔히 일형식이라고 알고 있는 문장들 있죠? 그걸 한번 볼 거예요. 자, 모든 영어 문장은요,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만 와도 말이 통하기는 해요. 그런데, 자, 이제 여러분들 고등학생이잖아요. 자, 일형식이라고 해서 정말 주어 동사만 딱딱 오는 문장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보기가 좀 힘들 거예요. 대부분 여기에, 자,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자, 일형식 문장. 주어 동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어랑 동사가 정말 딱딱 오기만 하는 문장은 많이 없다. 여기에 보통 부사나 아니면 전치사, 구 같은 애들이 덧붙여서 나오는 문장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자, 그러면 잠깐 얘기해보자. 자, 전치사라는 게 뭐냐? 자, 전치사 구라는 건 뭘까? 자, 일단 전치사는 그대로 냅두고요. 구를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지? 구? 단어 덩어리라고 했죠. 자, 전치사구라는 건 말 그대로 전치사가 데리고 다니는 단어 덩어리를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전치사가 데리고 다니는 거니까 당연히 그 덩어리들 맨 앞에 뭐가 있겠어? 전치사가 있겠죠. 자, 그럼 한번 일단 문장 보기 전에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주어, 동사, 우리가 흔히 일형식이라고 불리는 동사들 중 자주 쓰이는 동사들 뭐가 있을까요? 자, 일형식에서 자주 쓰이는 동사.
Happen. 그 다음에 occur. 둘 다 뜻은 비슷해요. 어떤 사건이 나 일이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 다음 appear. 나타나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be. 여기서는 있다, 뭐 존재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rise. 오르다라는 뜻입니다. Die. 죽다, fall. 떨어지다, run. 달리다, grow. 자라다. 이런 애들이 주로 이제 포함이 되겠죠. 그러면 자, 얘네 말고 왜 우리 동사구 아니면 구동사라고 하는 애들 있죠. 선생님이 한번 얘기했던 동사와 부사가 합쳐져서 하나의 동사를 이루는 동사구가 있다고 얘기했었죠. 자, 일형식에 쓰이는 동사구는 뭐가 있을까요? 일형식에 쓰이는 동사구, 자, give up, 포기하다죠. 그 다음 run away, 도망치다예요. Wake up, 뭐 잠에서 깨다 이런 뜻이고 get up, get up은 일어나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 뭐 sit down, 뭐 앉다 이런 애들도 있겠고요. 자, 그 다음 take off, 얘는 이륙하다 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일형식에 쓰이는 동사구도 정말 많이 있어요. 자, 그럼 일단 예문 한번 볼게요. 자, 1번 Success happens to everyone. Just don't give up. 자, 일단 끊어보는 거야. 자, 성공 명사죠. 근데 happen 일어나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당연히 주어는 그 앞에 있는 success겠죠? 그리고 그 뒤에 to everyone. 자, 전치사 to와 명사 everyone이 하나의 덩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전치사 구가 되었죠? 그쵸? 자, 성공은 일어난다. 근데 누구에게? To everyone이니까 모두에게 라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just don't give up. 명령문이죠? 그죠? 포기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5번 문장으로 가볼게요. 자, 그런데 5번 문장으로 가기 전에 자, 여러 동사들 중에서 1형식에 쓰였을 때, 우리 지금 배우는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에 쓰였을 때 의미를 특히 잘 알아둬야 하는 동사들이 몇 개 있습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자, 먼저 matter. 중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중요하다. 그 다음 work. 효과가 있다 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 같은 게 작동하다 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그 다음 pay. 이익이 되다, 지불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count. 얘도 matter과 비슷해요. 중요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그 다음 숫자 같은 것들을 세다 이런 뜻으로도 쓰이죠. 그 다음 do. 충분하다, 적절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last. 지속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5번만 한번 볼게요. 자, 5번. Skin color doesn't matter in friendship. 자, 일단 doesn't matter가 다 하나의 동사겠죠. 그러면 그 앞에 있는 skin color가 뭐겠어요? 하나의 주어겠죠? 그 다음, 그 뒤에 in friendship. 자, 전치사 in과 명사 friendship이 만나서 하나의 전치사가 이끄는 단어 덩어리가 되었죠. 자, 그럼 한번 해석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skin color니까 피부색은 어떻다는 거예요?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다. 어디에서? In friendship이니까 우정에서 라는 뜻이 되겠죠? 자, 나머지 단어 몇 개 짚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rial and error. 자, trial은요, 시도예요. 그리고 error는 뭐예요? error? 문제죠. 시도와 문제. 보통 합쳐서 시행착오로 많이 쓰여요. 자, 나머지도 구조 분석 직접 해보시는데 일단 동사 먼저 찾으세요. 동사 먼저 찾으시고요. 보통 모든 문장들은요, 기본적인 순서는 주어가 제일 먼저 앞에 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거든요. 그러면 동사를 먼저 찾으면 당연히 주어는 그 앞에 있겠죠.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 나머지 전치사 찾으셔서요. 이 전치사가 데리고 다니는 단어 덩어리가 어디까지인지 그것도 한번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문장 해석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